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브릿지 테이블 램프 랜턴 얘를 좀 수리를 해달래요. 어, 기관장님 이런 거 그냥 신품으로 바꾸면 되잖아. 맞아요. 근데 이게 배가 오래되다 보면 이 업체가 도산을 한다든지 동일한 제품이 안 나와. 그래서 아, 어떡하겠어. 그냥 내가 한번 수리해 볼게 해가지고 들고 왔어. 들고 와가지고 먼저 할 수 있는 게 램프가 나가는지 확인을 할 거고, 지금 저항을 찍어 가지고 이 저항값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, 저항값이 안 나오면 당연히 끊어진 거, 저항값이 나오니까 오케이, 램프는 그래 괜찮아. 그러면 스위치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접점 테스트 해보면 되는 거고, 지금 문제는 선이 하나 끊어졌어요. 선이 저 디씨 이십사 볼트 두 가닥 선 중에 한 가닥 선이 끊어져 가지고 이게 문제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전원 측 쪽 볼 겁니다. 어, 기관장님 그러면 이 끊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? 당연히 납땜기로 다시 납땜하면 됩니다. 이 선박 특성상 우리 같은 경우에는 신품으로 또는 정비품으로 교체하는 건 되게 잘해. 하지만 이렇게 뭐 전기기판은 납땜을 한다든지 아니면 전기기판에서 뭐 캐패시터나 저항이나 다이오드만 딱 빼가지고 다시 리커버리 한다는 그런 거는 아직까지 잘 안 되고 있어. 그 이유는 일도 진짜 바쁜데 이 기판만 뭐 볼 수는 없잖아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순환수리를 한다든지 기판이 고장나면 신품으로 바꾸고 그 기판은 이제 재생수리를 해가지고 다시 스페어로 놔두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잘 안 빠지네요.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뭐 잘 안 빠집니다. 이게 어, 저도 이제 정비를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진짜 해본 놈이 정비도 잘한다. 오버홀도 열 번, 백 번 뜯은 놈이 한두 번 뜯은 놈보다 더 잘하고, 연애도 진짜 백 번 했 놈, 백 번 한 놈이 저처럼 연애 못한 친구들보다 백 배 낫고, 술도 그렇고 뭐 그 음주 가무도 그렇고 진짜 해봐야 실력이 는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뭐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이제 그 하잖아요. 그때도 나이트클럽 가본 친구들이 잘하더라고요. 저처럼 삐쭉삐쭉거리면 나이트클럽에서 진짜 돈만 날리고 피똥 쌉니다. 자, 지금 빼보니까 선 하나가 끊어져 가지고 요 선 다듬어 가지고 다시 납땜을 시킬 거예요. 이 선박에서 납땜을 잘 안 해. 정말 잘 안 해. 하지만 진짜 중요한 순간에 납땜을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납땜기, 납땜을 필요한 용품들은 진짜 한 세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아, 저도 요즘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아, 이게 내가 기관장인지 전기사인지 모르겠다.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. 요런 거 하면서 새로운 이제 그 영상도 만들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기관장 업무도 중요하지만 이 전기적인 거 제가 약했던 부분을 조금 더 다듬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어, 새벽에는 기관장 업무하고 아침에는 전기 공부 좀 하고 전기 작업 좀 하고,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뭐 일 기사, 이 기사, 삼 기사가 안 되는 작업들 있으면 말하라 해서 그거 이제 어, 한 번씩 봐주고 그러고 뭐 생활하고 있습니다. 그, 그러면서 이제 가끔씩 운동도 하고, 이 운동이 중요한 게 진짜 건강을 챙겨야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뭐 이십 대, 삼십 대 때는 아, 뭐 운동 안 해도 뭐 진짜 밤새고 그 다음날 일해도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, 아, 요즘에는 한 스물네 시간 일하고 또 일하려고 하면 와, 이제는 절대 안 됩니다. 하루 쉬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그 항해 쪽 이제 라이트들 또는 기판 이런 것들이 단품이 됐다. 그럴 때는 우리가 직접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